돼, 안 도망가야 돼? 이게 이렇게 빠르게 놀게 하면 레크야. 레크가 별거 아니에요. 아셨죠? 자, 나, 자, 내 집에 논다. 내 집에 놀다. 아이, 홍탕물을 놀다가 남의 집에 놀러 가세요. 자, 오장 거꾸로 둥그레지고. 하나, 둘, 셋, 잡아! 잡힌 사람은 뭐야? 자, 자, 이제 놀이하는 김에 두 사람씩 손 한번 잡아보세요. 두 사람씩. 잡았나요? 하나씩. 자, 왼손 잡으세요, 왼손. 잡았나요? 자, 자, 퐁당퐁당 하면서 손, 손등을 때리면 여기 어디 좋다고? 자, 그렇게 때리면서 지는 사람이 때리게 해요. 자, 묵찌빠 하면 돼요. 묵, 찌, 빠. 자, 묵, 찌, 빠. 어르신들한테도 먼저 이거를 가르쳐주고 해야 돼요. 묵, 찌, 빠. 묵, 찌, 빠. 됐나요? 네. 자, 이제 퐁당퐁당 노래하면서 가위바위보 합니다. 시작. 퐁당퐁당 돌 몰래 돌 사정하세요. 내 누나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내 나무를 빠르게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잠시만. 어머나. 자, 잠시만. 들고 있지? 자, 자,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할 거예요. 빨리 해야 돼. 자, 시작. 봉당. 주먹 가위바위보 왜 안 해? 뭐야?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렸다가 퐁당 내려. 멀리 멀리 퍼져라. 올려. 내려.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자, 잠시만.